언니 형부 부르지 마라. 형부 걔 좀 좋아서 안 된다. 형부 땡.
사람이 돈 벌어주면 돼.
내도 우리 만들 때 형 은혜 만들 때.
사람이 돈 벌어주면 돼. 사람이 돈 벌어주면 돼.
언니 형부 세이 만들 때. 그거 사줄게.
지 혼자 사는 게 아니고 사람이 돈 벌어줘.
언니 형부 세이 만들 사줄게 내가.
너는 모른다 하기네. 지 혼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싫어하고 묻히기 싫어하고 나는 맞지?
아요라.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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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보내라.
누나야, 내일 뭐 안 와?
그냥 딱 끝나자마자 바로 나 있다니까.
지인들과 신년회 왔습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김군티비 오늘 오랜만에 왔는데, 야, 이 집에 보안 무한리필입니다.
내일 그 있고 폐지
홍게 무한리필.
폐지 내일
야, 살아있네.
근데 얼마 전에 또
내일
음, 한잔 하있어.
일 가보니까 똑같아.
전화해라 황주더라.
쭉쭉 천천히 한잔 하있어.
내가 일 갔어. 집에 자고 있는데 자고 있다가
아, 사람이 많으니까 술이 엄청나게 막 팔리네.
내일 밥 먹자.
지금 우리 몇 명이요?
그냥 쉬라 올라온다 하대.
어, 여덟 명.
혼자 포장 다 하고 짐 짜고 있다.
여덟 명인데, 와, 지금 먹고 있어요.
계단하고 세 가지를 하고 있는 거랑 내 돌아보는 거야.
방금 사발로 원샷 했다.
포장이 좀 빠르잖아.
한 잔 원샷.
포장이 좀 많이 빨라.
근데 야, 그렇게 하잖아.
막 돌아보겠다.
음, 맛있네, 맛있네.
뭐가 문제가 되는지 알아? 처음에 이렇게 했어.
당연한 거라.
음, 아, 국물이 살아있다.
해줬어. 뭐가 문제가 되는지 알아?
야, 쭉쭉.
환경 자체가 안 움직여 버린다.
이게 동해안산이거든요, 동해산.
그럼 내 혼자 있지. 며칠을 해.
근데 방금 맥주 먹고 술을 아직 안
버티고 한다.
하는데?
켰어요. 예.
근데
다 치잖아.
라이브 방송.
근데 그래 하지
니 일로
어,
말고
해라 해라
음, 구독자 좀, 시청자들 좀 많이 어.
머리 위에 올라가는
해라 해라
아니, 그러니까, 아니,
우리 지인들하고 한 잔 먹고 있습니다.
마이라 마이라
치잖아. 어떻게 되는지 알아?
안 된다. 안 된다.
마이라 마이라
안 된다.
예. 어, 우리 이쁜 누나 왔네.
어 빨리 해라.
내에서 뒤지는 기라,
좀 올리라 빨리 올리라.
어,
문제는. 내 몸이
씨발로마.
어, 어, 이쁜 언니 왔네.
뒤지는 기라.
씨발놈아.
전에 누나 방송하니까 후원 들어오더라. 전에 누나 어떤 사람이 이쁘다고 방송물하고 그 팔천 원 준다.
어? 내가 죽는다고. 내가 돌아줘봐.
누나 방송하니까.
다른 현장 가갖고 있지.
라이브 방송.
다른 회사 현장 가갖고 있지. 내 버텨도 있지.
안녕하신게라. 우리 아, 우리 누나요 마 힘들다.
씨발. 다른 현장 가갖고 팔십 일이라고.
좀 도와주이소.
안녕하세요.
얼굴 하나
돈이 없다 지금.
공사들 해서 하면은
천 원만 백 원만
우리 이거 일하면서 보, 포지션이 계속 바뀌어.
어, 아, 이것만.
백 원만 주세요. 백 원만.
포지션 바꾸면 안 돼.
밑에 일하다 위에 올라오고 벌써 막 머리
오케이 바리 콜. 자 빨리 해라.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시청자님들 만나서 반가워요.
세 명하고 내하고 세 명째 갔어.
예.
세 명이
한 잔 먹고 있는데, 와, 오늘 지인들 만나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진짜.
내 좋아하는 있어. 내가 양반 좋아하거든.
이 뭐 여기 건조 왜 계속 일하나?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집에 갔대.
원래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 만나야 돼.
우리 많이 봤거든? 우리 이 차, 삼 차다 지금 삼 차 언니랑.
아니기 때문에 아니라는 거다 지금 누나 보고.
아, 막, 김구 오늘
삼 차 갈수록 나
난 아니다
흥분했다.
내일 너거든?
아니다 누나야.
개 먹고 흥분했어.
내 스타일 아니잖아.
니들이 게맛을 알아?
나 내일 오거든?
니들이 게맛을 알아?
회사 있으면 여자도 수 있는 건데.
게맛을 알아?
없다.
게맛, 게맛, 게, 게 좀 주실래요?
저 없다. 이놈이 없다. 저
누나야 시연이 아
너무 다 먹었다.
시국이다.
괜찮지.
아, 몇 살이지?
그래.
아는 게 아니지. 몇 살이지?
음. 아, 우리 시청자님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명을
한 번씩 보면은
예.
삼
뭘 체면은 좀 요즘 있어.
아, 서른 하나. 요새 그 다리 개안?
아, 맞다. 다리 들어야
아이 아프다.
아, 오빠는
맞다.
그 뭐 배달
몇 살이지?
야, 맞다. 아니요.
배달 왜 된 거 왜 알았어요?
총싸이 가면서 먹어야 된다. 원래 깨끗하게.
내가, 내가 가만히 앉아갖고 다 정보 들어온다.
깨끗하게 해야 돼.
와, 억수로 나한테 관심이 많나 보네.
그래.
깨끗하게 먹어야 된다니까.
그죠?
아,
다 들어온다.
관심 많다.
어.
어.
나는 스무 살 정도.
개비 누나가 개비 누나
니들이 게맛을 알아?
희연하고 지은 십일하고.
맞잖아. 너 많더라 관심이.
그 뭐
음, 쪽쪽.
내 야가 그러면
관심이 가져야 될 때가
아, 오, 와, 시청자님 열아홉 명 오셨네.
그게
아, 지금 술이 좀 됐는데
공차 다방 할긴데.
그래 안 보인대?
이해해주세요.
아, 내 마이크보다
김군티비가 오늘 지인들 만나니까 너무 좋아요, 진짜.
아니, 어리다 그러기네.
성교 어디 있지?
손 넣으셔 하지 마라. 손 하나 뻔이다.
내가 같이
아, 우리 멕시코 까말레오 저 멀리 있어요.
알았다.
멕시코 까말레오 보여줄게요.
근데 그만
멕시코 까말레오. 까말레오.
사람이 아, 네.
Hi. 까말레오, 까말레오.
아가씨 매
이거 잘생긴 우리 까말레오 있어요.
내가 좀 못생겼잖아.
아, 잘생겼지?
어야, 우리 신랑하고 같은 나이인데.
잘생겼지? 야. 잘생겼지?
언니 그렇게 안 보이지?
잘생겼다니까.
구독해주세요, 구독.
구독, 좋아요. 우리 요 틱토커. 너는 틱토커.
분석해라. 연우 얘기해라. 천점 보내라.
너는 틱토커야, 틱토커.
분석해줄게.
나는 유튜브고, 너는 틱토커.
아니, 우리 신랑이 서른넷이거든.
예. 예.
얘기해라.
어, 내 오십인데.
보내라.
아, 그렇다.
천점 보내라.
세우씨, 세우씨.
좋긴 좋아야
내 오십 아이가 진짜.
언니 나 한 사이다 언니나.
근데 오십오애가 산다.
카메라. 천점 보내라.
라면.
라면?
수동아,
해물라면.
아니 분석할게.
얼마 만 원?
아니 이래 씨발마.
니가 사람
물려줄게.
야, 니 내보 말을 안 몰라. 나 한 삼십만 한다.
그래라.
그래.
가고 이야기.
아, 니 분석해라.
아, 서른넷이에요.
아니다, 손
우리, 우리 신랑하고 나이 똑같네.
그래,
키도, 키도 했나 안 했나?
얻는다 일로 왔다.
안다.
한 번도 안 했나? 유베스.
얻는다 일로 왔다.
왜?
만나서 반갑습니다.
야, 시에라, 출발.
김군티비. 예.
키도 유, 유베스.
우리 키가 팔십팔.
시에라, 내가 보낼게.
얘기해라. 누구를?
기도한테.
야, 먹어라. 먹어라, 나 먹었다.
니 잡아먹길래 있나?
아니, 키가 팔십팔이라고.
먹어라, 씨발마.
내 후배하고
안 먹어라.
아, 같은 나이구나, 우리 신랑하고.
마라. 씨발.
내 후배하고 못생겼나?
내가 십일 년 차이 난다.
나 오십니다.
기억이지?
어릴 때 뭐,
수감자 삼이라.
한번 신발 신어봐.
그래. 내 진짜. 니 몇 명?
아이, 그러면
올라오거든.
뭐 씹어보라고?
니가, 니가 친구 아니잖아.
뭔데? 내 것도 크다. 나 이백사십인데.
제시, 한잔 합시다.
이거 네 친구잖아. 니가 친구 아니잖아.
에?
한 줘봐요.
나 이백사십인데?
나한테 작아.
재우씨!
나 이백사십인데?
뭔데요?
파이팅!
먹어라.
뭔데요? 아까 전에 맞아.
돈 또 먹나?
내가 자식아.
나 그거 니 안 먹거든.
오빠, 오빠 한잔 해요.
니 잡아보려고.
해야지.
내가 있잖아, 형님. 형님.
제시, 제시, 나 항상 응원.
아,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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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아, 니가 형님이가.
후배잖아.
아.
후배잖아. 재우씨.
아프다.
해봤는데, 내, 형님, 내 머리 했을 때,
나 힘없다.
형님, 제가 짠 한다 했잖아.
제일 처음 받고, 우리 내, 그때 내
아, 나 죽었다.
나 투표가 좋아.
아가씨, 거기 와서 내가 다 챙겨주고 했대.
뭐 죽었다. 내 거라.
알지?
아, 네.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쌈도 한번
보지 말고.
개 한, 개 한 번만.
안 하네. 자, 진짜!
아, 짠.
아, thank you.
오, 불쌍하네.
원샷! 원샷, 원샷, 원샷. 형님, 원샷. <laughs> 원샷, 원샷, 원샷.
온다. 자주 온다. 장난 아니고. 알지?
네.
잘 살아요.
자, 언제나 언제 결혼하는데? 첫째 보내라.
삼이라고 잘 살아. 잘 살아.
아, 예, 남자 너무 미긴 거 아닙니까?
삼일에 첫째 보내라. 야, 머리 뒤진다.
아, 네.
아니, 누나 없잖아.
뭐?
보내라.
돈 돈 주고 얘기를 하지.
오.
부주 줄게.
삼 삼
그래.
지금 삼, 삼십,
축의금. 부주는 씨발 뒤진 사람한테 보내겠다.
그러니까, 형님.
삼십 부주 줄게.
아니,
어우, 쉐쉐.
다음날 사회 사람이
아니.
더 달라마.
소리, 소리해라.
그냥 일본어를 좀 안
삼십만 부주 줄게.
누나야, 웃기게 뭔지 알아? 부주는 뭔지 알아?
좋아하는데 그냥 중국어를 좀 안다.
죽은 사람한테 주는 돈이다.
더 달라마.
야, 부주하고 얘기해. 결시하고 얘기해라, 이 새끼야.
아니, 뒀다라면 뭔데?
삼십만 줄게.
부주가 뭔지 알아? 뒤진
괜찮다고요.
아, 아.
사람한테 주는 거 부주는. 죽었을 때 축의금.
셰셰 니 알지?
축의금, 그래.
죽, 죽었을 때 부주.
아, 고맙습니다.
삼십만 축, 축 아니야.
야, 우리, 우리 뒤졌, 우리 뒤졌네.
무슨,
씨발. 들어 이제 너 뒤졌네.
야, 씨. 떼불러봐. 얘기해라. 부주금 줄게. 삼십만. 저, 처제 보내라고.
야.
축의금.
아니, 축의금 보낼게.
이름 이름 우리다 너.
어?
이름 아, 알아서 가이가.
와, 후철 봐, 와.
알을 알야지, 이름.
어디 가요, 형님?
여기 우리
어.
뜨거운데, 말씀하시오, 마.
이현정이.
근데 둘이 잘 어울린다.
아니, 진짜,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뜨겁다.
근데 야가 더 아깝다.
아깝지.
아니 재밌잖아.
뜨겁다, 와.
처음에 미안, 니거 야 더
근데
형님, 저 뜨거워요.
아깝다.
사, 사람이
존나 뜨거워요.
근데 카메라, 니거 더 아깝다.
살마
아사히 그러는 게 맞다.
그래.
좀 꺼라 켜라, 저거.
그건 아니다.
좀 꺼라 켜라.
나, 아, 땄다.
야, 니거 내가 더 좋아해.
안 돼?
아니, 좀 꺼라 켜라고.
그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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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형, 형.
아, 다 껐대, 껐대. 아, 다 껐다.
이거 뭐, 실시간으로 뭐, 송출이 됐다는 거야?
니거 내가 더 좋아한다고 내가.
어, 송출되지.
미안하지 마.
일단 잠깐만.